보여주신 증거로 말미암아 거룩하신 주의 집에 합당하니, 주의 집이란 것은 성전을 말할 수도 있고 우리 가정도 말할 수 있고, 주의 집은 주님이 다스리는 그곳을 말할 수도 있겠죠. 주님의 나라를 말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 가운데 있으면은 교회는 부흥이 되고, 여러분 가정에도 모든 하나님 다스림이 있으면은 십자가 아래 들어가기만 하면, 예수님의 다스림이 있기만 하면 생명이 역사하고 진리 가운데 자유함이 있고 여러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대형교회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하고 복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온 자연도, 자연 만물도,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데 이 자연 만물을 지으시고 마지막에 우리 인생을 창조하시고 난 뒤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우리 인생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제2 아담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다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 이루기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헤아림 분량까지 자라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날마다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주님, 우리가 이 모양 저 모양 흔들릴 때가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네.
대형교회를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않는 대형교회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믿음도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견고한 우리 주의 보좌 반석 위에 서서 끝까지 끝까지 세워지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온전하게 세워지는 대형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영광 받으시옵고 영원 무궁토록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양 부탁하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외져 방해하는 이 작은 뱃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워 두려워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선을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늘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넘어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맙시다. 화면 좀 넘겨주세요. 화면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화면 넘겨주세요. 계속 넘겨주세요. 예, 이 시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라와 도시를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 되게 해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도시 되게 해주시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흔들린 성도가 있을 줄 압니다. 우리 육신의 문제가 때로는 우리 믿음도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연약한 가운데 사람도 있습니다. 연약한 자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이태근 성도님부터 또 옆에서 우리 지켜보는 석태임 성도님이나 배태원 우리 성도님이나 송영화 성도님이나 또 우리 손집사님 요즘 매우 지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안 좋아서 지금 감기 기도에서도 오지 못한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 이 세 가지 기도 좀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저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세상에 보이는 것 가지고 또 내게 있는 문제 가지고 씨름할 것이 아니고 흔들리지 않는 보좌에 계신 우리 주님 바라보고 나도 흔들리지 않는 그 반석 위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